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최애TV 홍프로입니다. 오늘의 컨텐츠 트리트먼트 컨텐츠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에게 맞는 트리트먼트란 무엇일까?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자, 일전에 샴푸 컨텐츠를 했었죠. 여러분들 많은 도움 되셨나요? 모발의 pH에 맞는 샴푸, pH에 따른 약산성 샴푸와 알칼리 샴푸, 그리고 두피 샴푸, 모발 샴푸. 모발 샴푸에서는 뭐 컬러 샴푸가 있고 손상 샴푸가 있고 멀티 샴푸가 있고 여러 가지 샴푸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죠. 샴푸를 결정을 했다면 그 다음에 중요한 건 바로 트리트먼트입니다. 트리트먼트와 흔히들 린스라고 하죠. 트리트먼트와 린스는 다른 말입니다, 여러분들. 이 개념을 말씀드리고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트리트먼트는 모발에 영양분을 깊숙이 넣어주는 애들이 트리트먼트입니다, 여러분들. 실질적으로 모발이 손상이 되고 모발이 뭐가 안 좋고 다치고 이런 것들을 회복에 도움을 주는 애들이 바로 트리트먼트입니다, 여러분들. 일상적으로 집에서 사용하는 린스라는 애들, 전문적인 용어로는 컨디셔너입니다. 컨디셔너는 뭐냐면은 모발의 모표피에 코팅막을 씌워줘 가지고 부드럽고 이 안에 얘네가 영양분을 넣었죠. 그거를 유실되지 않게 도와주는 역할을 하는 애들이 컨디셔너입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 컨디셔너를 아무리 쓰셔도 모발이 부드러워져 가지고 아, 모발이 막 좋아지는 것 같아, 이거는 잘못된 생각이세요. 실질적으로 트리트먼트를 쓰고 그 다음에 컨디셔너를 쓰는 게 맞는 겁니다, 여러분들. 순서가 그래서 샴푸 쓰시고 트리트먼트로 영양 채워주시고 그 다음에 컨디셔너로 모표피 모발의 겉에 표면에 코팅막을 딱 씌워주셔야 완벽한 케어인 겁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모발 케어의 가장 핵심인 요 트리트먼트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말씀드리기 앞서서 제가 한 가지 당부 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어요. 저 웬만하면은 트리트먼트 또한 시중에서 파시는 것보단 헤어살롱 전문가용 제품을 쓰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 이유인즉슨 여러분들 명품샵에 가서 명품 백을 드는 것과 아무래도 명품 백이 더 가죽 소재라던가 이런 게 더 좋겠죠. 좀 더 많은 이런 기술력이 들어갔고. 근데 일반에서 사는 가방은 확실히 명품보다는 소재라던가 기술력이라던가 이런 부분이 아무래도 좀 떨어지겠죠. 그 차이라고 보시면 돼요. 헤어 제품도 전문가용과 로드 제품의 차이는 확실히 있습니다, 여러분들. 여러분들의 선택이시겠지만 감안하셔서 구매를 하시는 걸 추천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트리트먼트의 종류에는 두피 트리트먼트와 모발 트리트먼트가 또 따로 있어요. 근데 샴푸는 두피 샴푸, 뭐 모발 샴푸 따로 있는데 한번 쓸 때 내가 오늘 모발 샴푸를 쓰겠다, 내가 오늘 두피 샴푸를 쓰겠다. 이런 식으로 선택적으로 쓰는데 트리트먼트는 같이 쓸 수 있어요. 내가 두피도 안 좋고 모발도 안 좋아요. 그러면은 두피에다가 요 두피 트리트먼트를 바르고 모발에다가는 모발 트리트먼트를 바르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트리트먼트는 두 개를 다 병행해서 사용할 수 있다 라는 점 꼭 참고를 해주시고요. 일단은 두피부터 말씀을 드릴게요. 두피 트리트먼트는 비듬, 지성, 민감 탈모 트리트먼트가 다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내 고민이 탈모다, 그럼 탈모용 트리트먼트를 주세요. 내 고민이 지성이다, 그럼 지성용 트리트먼트를 주세요 라고 해서 쓰시면 돼요. 그 안에 성분들이 다 있습니다. 특히 건성용 두피면은 건성 트리트먼트에는 뭐가 많겠습니까? 두피의 수분감을 유지시켜주는 판테놀 성분들이 많겠죠. 트리트먼트마다 성분들이 다 다르기 때문에 고민에 맞는 그런 두피 트리트먼트를 결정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보통 제가 알기로는 두피 트리트먼트가 일반 시중에는 많이 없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이 트리트먼트 같은 경우에는 헤어 살롱에 가셔서 전문가에게 조언을 받고, 그리고 두피 진단도 한번 해보시고, 내가 건성 두피인지 내가 지성 두피인지 내가 탈모 두피인지 그거는 실질적으로 두피 진단기로 봤을 때 굉장히 정확합니다. 그래서 두피 진단을 하시고 나서 트리트먼트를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자, 이제 모발 트리트먼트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근데 오해하시면 안 돼요. 모발 트리트먼트를 계속 데일리로 쓴다고 해서 모발이 좋아질까요? 여러분들, 트리트먼트는 보조 역할을 하는 애들입니다. 버진 헤어가 손상이 되고 난 후에 버진 헤어처럼 돌아가기는 제가 봤을 때 힘들어요. 그거를 유지 손상으로 계속 만들어주는, 도와주는 애들이 이 트리트먼트지, 트리트먼트를 계속해서 쓴다고 해서 굉장히 건강해지지 않아요, 여러분들. 이거는 꼭 알고 넘어가셔야 됩니다. 하지만 이걸 써야 되는 이유는 뭐냐면은 여러분들께서 손상된 모발이 이걸 쓰지 않음으로 해서 더욱더 옥수수 뿌염털, 극손상 모발로 갈 수밖에 없는 이유 때문입니다. 여러분들에게 맞는 트리트먼트를 쓰셔야 되고요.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트리트먼트는 뭐다? 영양분을 공급해주는 애들이다. 그럼 그 영양분은 주가 뭐다? 케라틴, 단백질이겠죠? 우리의 모발은 70에서 80%가 단백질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간단하게 무겁다, 중간이다, 가볍다 이렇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굵고 거친 모발, 차분하게 만들어주는 용, 이런 애들이 무겁습니다, 여러분들. 무거운 트리트먼트를 쓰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긴 생머리 분들이라던가 굵고 거친 모발들, 그리고 손상이 굉장히 우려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무거운 트리트먼트, 손상용 트리트먼트 주세요 라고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얘 같은 경우에는 중간 정도의 무게를 갖고 있는데요. 얘는 볼륨 트리트먼트가 모근을 강화시켜서 볼륨을 살려주는 트리트먼트들도 있어요. 이 볼륨 트리트먼트 주세요 라고 하셔가지고 볼륨 트리트먼트를 처방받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가벼운 애들은 뭐냐면은 모발이 가늘고 힘이 없으신 분들, 트리트먼트 얘네 쓰면 축 가라앉아요. 모발은 막 이렇게 매끄럽고 막 보들보들하고 살아날지 몰라도 축 가라앉으면서 <laughs> 굉장히 아이러니한 상황이 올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분들은 이렇게 수분 전용 가벼운 트리트먼트 주세요, 아니면은 케라틴, 단백질이 함유된 가벼운 트리트먼트 주세요 라고 해서 처방을 받아주시면 되겠습니다.
본인이 한번 진단을 해보세요. 아, 내 모발은 가는가, 힘이 없는가, 볼륨이 죽었는가, 아니면 내 모발은 굵고 거칠고 손상이 많이 됐는가. 내가 가장 고민이 되는 부분으로 가는 겁니다. 제 모발은 굵고 거친데 손상이 굉장히 심해요. 그럼 여기로 가는 거고, 아, 제 모발은 손상이 많이 됐는데 가늘어요. 그러면은 단백질 케라틴 전용 가벼운 마스크를 사시면 되는 거고, 제 모발은 어느 정도 손상은 됐지만 가벼운 모발이지만 산뜻하면서 어느 정도의 부드러움을 갖고 싶다라고 하시면은 수분 트리트먼트를 가져가시면 되는 거예요. 아니면은 제 모발은 다 필요 없고 볼륨감이 최고다. 그러면은 무게와 상관없이 볼륨 트리트먼트를 달라고 해서 쓰시면 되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께서 본인의 모발을 진단을 하셔가지고 트리트먼트를 선정해 주시면 됩니다. 한번 해볼게요. 제 모발이 굉장히 모발이 가늘어요. 근데 손상은 많이 안 됐어요. 모발을 정돈된 느낌으로 해가지고 부드러움과 윤기를 주고 싶어요. 이런 분들은 이걸로 가야죠. 수분 전용 가벼운 트리트먼트 주세요 라고 하시면 처방을 해주실 거예요. 반대로 굉장히 모발이 지푸라기 털인데 거기다가 막 굵고 거칠어요. 그런 분들은 극손상용 무거운 트리트먼트 주세요 라고 하시면 됩니다. 근데 제 모발은 펌을 했어요. C컬로 해가지고 열펌을 하신 모발인데 굉장히 가늘고 또 힘이 없어요. 근데 손상은 좀 됐어요. 그런 분들은 단백질, 케라틴이 많이 함유된 가벼운 트리트먼트 주세요 라고 해서 컬도 살리고 모발도 케어해 주시면 돼요. 여러분들이 가장 고민이 되는 부분을 초점을 맞추시고 트리트먼트를 선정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한 가지 추천드리고 싶은 방법은 두 개 다 쓰는 겁니다. 이렇게 두 개 다 같이 두피도 케어하고 모발도 케어하고. 예를 들어 모발 샴푸를 썼을 때는 세정이 그렇게 두피 샴푸보다 깨끗하게 안 될 수 있잖아요. 그럴 때는 두피 트리트먼트로 두피를 좀 청결하게 만들어 줄 수 있는 거예요. 거기에 같이 모발도 케어할 수 있는 거죠. 이런 식으로 저는 트리트먼트는 같이 사용하는 걸 권장드립니다. 예, 지금까지 시청해 주신 분들 모두 모두 감사드리고요. 다음번에는 더 즐겁고 재밌고 유익한 정보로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